네, 감사합니다. 신 목사님. 예, 바쁘시고 또 여러 가지 일이 많으실 텐데, 예, 저희 현대기독교 역사연구소에 예, 좀 목회 탐방 또 프로그램 진행할 수 있도록 예, 같이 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뭐 되게 이제 크게 세 덩어리 정도 되는데, 교회 역사, 그다음에 목사님 개인 또 신앙적인 여정, 그리고 마지막에 최근에 목사님의 이제 목회 예, 철학이나 목회 방향 이런 거 이렇게 세 가지 큰 덩어리니까 그런 얼개로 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북아현교회가 어, 천구백삼십칠 년 사월 삼십일 날 설립이 됐는데, 교회 역사와 관련해 가지고 어, 알고 계신 거 있으면 같이 얘기해 주시고, 또, 음, 얘기 또 경험한 것들, 어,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천구백삼십칠 년 사월 삼십일 날 에, 저희 교회가 창립이 됐는데, 그 당시에 한영환 전도사님께서 여기 바로 옆에 아현학사에서 공부를 하시면서 그때 아마 전도사 공부를 하시고 있을 때 에, 바로 이 북아현동에 에, 교회를 개척을 하셨습니다. 그때 아마 제가 듣기로는 한 열두 분 정도 예, 성도님들이 아, 교회를 개척을 했는데 아마 가족 중심으로 교회를 개척을 하셨는데 아주 상당히 열심이셨고 그 과정 뒤에 아마 교회가 한 세 번 정도 옮겨져 있었던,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자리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지금도 그 목사님의 후손들이 어, 저희 교회에 나오고 계시고, 그 따님 권사, 이제 따님이 교회 권사님이고 사위가 저희 교회 원로 장로님으로 계셨다가 이제 두 분 다 얼마 전에 소천을 하셨는데, 지금 그 자손들과 그 뿌리들로 인해 가지고 어, 교회가 세워졌는데, 지금은 출석 성도가 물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줄어졌지만 코로나 이전에 어, 출석 성도가 한 칠백 명 정도 되는 그런 교회로 지금 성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족들이 지금도 열심히 잘하고 또 봉사도 하고 또 후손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현성결교회에서 그러니까 그때 아현 학사 있을 때 이렇게 개척이 이제 이루어진 것이군요.
네. 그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아현교회 성도들이 나온 건 아니고, 예, 그때 공부를 하고 계셨던 전도사님이 이제 자기 가족들하고 아마 요 주변에 있는 분들과 함께 교회를 개척했다고 제가 그렇게 전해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어째 혹시 그 교회 역사에서 우리 이제 목사님 가족들 아까 말씀하셨는 목사님 가족들하고 또 혹시 이제 평신도들 가운데서도 좀 재미있는 일화라든지 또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이제 저희 교회에서 부총회장을 지내신 김충영 장로님이 예, 계신데, 어, 정말 헌신적으로 교회를 잘 섬겨 오셨고요. 지금은 나이가 팔십이 되셔서 이제 은퇴를 하셨지만 그때 당시에 사업도 크게 하셔서 정말 교회의 본이 될 만큼 아주 열심히 하셨고요. 그래서 아마 우리 그 김 장로님을 위시해서 백인영 장로님, 또 백성기 장로님, 또 강계봉 장로님 이런 분들이 어, 정말 교회를 위해서 충성을 다 오셨던, 그래서 평신도들의 역할들이 정말 우리 교회에 큰 역할을 하고 지금도 이제 그 이어서 이제 충성을 하시는 장로님들과 또 권사님들, 아마 우리 여전도, 전국 여전도 회장을 지내신 박종혜 권사님이라고 계신데 이분도 지금까지 정말 목회자와 교회를 위해서 아주 충성되이 헌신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역사를 이어온 것이 정말 평신도들의 헌신, 정말 물질 또 시간 또 섬김과 봉사 또 이런 영역에 정말 탁월하게 봉사를 하셔서 지금까지 이어온 교회가 됩니다. 아마 이 북아현동이라고 하는 자체가 좀 가난한 지역이고 또 서울 지역에서 좀 이렇게 밀려 나온 분들이 이곳에서 사는 분들인데 지금까지 교회를 섬기는 분들이 참 헌신적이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앞으로 이제 백 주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만은 음, 요, 요 근래에 뭐 역사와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계획하고 계신 무슨 행사라든지 이런 건 있으실까요?
어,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원래도 우리가 행사를 준비했다가 다 취소되었고요. 어, 앞으로 좀 코로나가 풀려나고 또 이제 교회가 좀 회복이 되면 저희들이 이제 백 주년 준비를 이제 준비위원회도 조직을 하고 이제 그렇게 나가려 하는데, 이제 저희 교회가 이제 성지순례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교회 개척을 이제 원주 북원교회라고 우리가 교회를 개척했었는데 이제 그 이후에 교회가 개척이 되고 있지 않아서, 어, 국내에 우리가 지교회를 좀 설립을 하고 또 해외에도 우리가 이렇게 선교사들을 지금 열세 가정을 파송을 하고 있는데, 좀 더 많은 선교사들을 예, 파송할 수 있는 그런 예, 여건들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은 교회 또 기관들 이렇게 돕는 지역이 우리가 마흔네 곳인데, 어떤 이제 현재 중견교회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어, 교회 역할을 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이제 백 주년을 맞이해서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예, 준비를 하고, 이제 또 최근에 저희 지역이 재개발 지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마 조만간에 이제 우리 교회가 존치되어 있고 이 모든 이 북아현동이 재개발이 되어지는데, 아마 재개발이 되면 새로운 변화된 모습, 또 새로운 여건이 만들어지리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이제 삼분의 일이 재개발이 되었는데, 예, 저 앞쪽에서 이제 아파트에서 젊은 부부들 그리고 또 새로운 성도들이 들어오고 있어서, 어, 교회로서는 참 이렇게 앞으로, 어, 전망과 또 새로운 비전, 또 전도할 수 있는 그 좋은 여건이 마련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코로나 이후에 많은 교회들이 지금 어렵다 그러고 좀 작은 교회들은 많이 이제 교회를 그만둔 교회들도 있고, 그런데 말씀 들어보니까 코로나 이후로도 지금 잘 극복해서 거의 이제 원상태 네. 이전으로 이제 돌아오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 기초가 단단한 교회가 이제 복원력이 있었고, 기초가 흔들린 교회들은 지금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요. 예, 목사님 특별히 북아현 교회를 어떻게 이렇게 훈련을 시키셨는지 좀 얘기를 해주시죠.
어, 제가 부임을 했을 때가, 예, 이천십 년도였는데, 그때부터 이 지역에 재개발한다고 성도들이 다 떠나는, 예, 그런 추세였습니다. 성도들이, 예, 보상을 받거나 혹은 뭐 집을 팔고 떠나면 그 돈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아파트나 집이 여기서 두 시간 정도 되는 거리, 예, 있었기 때문에 한 일 년, 이 년은 교회를 참 열심히 잘 나오셨어요. 제가 보기에 너무 안타까워요. 심방을 한번 가보면 버스를 세 번, 네 번 갈아타시고, 저희 열한 시 예배 참석하시는 분들은 여덟 시부터 버스 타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출발을 하시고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니까 점점 점점 떠매지시고, 그 다음에 교회를 잘 나오지 않는, 뭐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점점 줄 수밖에 없는 교인들이 그런 환경이었는데, 저희들은 그 이후로 지나면서 사실은 배가 성장을 했거든요. 그게 방법이 전도밖에 없더라고요. 일단 전도하는 게 교회로서는 최선의 방법이고, 성도들이 떠나고, 그래서 저는 재개발이 좀 빨리 될 줄 알았어요. 사실은 뭐 한 오 년, 육 년만 지나면 재개발되고 새로운 성도들이 들어오면 빨리 회복되겠다 싶었는데 아직도 지금 삼분의 일밖에 진행이 안 되고 이 삼분의 이가 남아있는 이 지금도 성도들이 떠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우리가 배가 성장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전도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계속 봄, 가을로 저희들이 전도를 하고, 또 이제 중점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사역 중에 하나는 새가족 교육입니다. 저희 교회 오면 무조건 육 주를 교육을 받습니다. 뭐 교회를 다니던 분이든 안 다니던 분이든 또 기존에 직분이 있든 없든 간에 저희 교회 등록하는 분들을 위해서는 반드시 저희 교회에 육 주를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입회식을 하고 그래서 교회 정착하도록 이런 훈련을 해왔는데, 그것이 교회 정착하는 율을 높이게 만든 예, 그런 원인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성도들이 정말 어려운 분들을 섬기는 분들이 이렇게 드러나지 않게 예, 역할을 잘 해주셨고, 또 지역 사회와 예, 관계를 그래서 주민센터 그리고 여러 가지 지역 단체들한테 저희 교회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최선을 다해서 돕는 그런 것들로 어, 이루어온 것이 교회 소문이 지역에 이렇게 그나마 그래도 좋게 소문이 나 있고, 또 모르는 분들이 교회를 이렇게 물어보면 북아현 선교를 교회를 나가라고 그렇게 권해줘서 오시는 분들도 여러 분들이 있어서 참 성도들이 애를 많이 쓰고 참 헌신을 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그 새가족 교육을 할 때 이제 육 주를 하실 때면 아무래도 이제 목사님하고 이렇게 많이 이제 친밀도를 높여야 될 텐데 새로 오신 분들이 네. 거기는 이제 목사님이 직접 하시나요? 아니면 부교역자들에게 맡기시나요?
어, 저희들은 새가족 팀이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처음에는 제가 했는데 도저히 뭐 시간상 도저히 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새가족 팀을 이제 매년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마지막에 칠 주가 되면 새가족 만찬을 해서 우리가 담임 목사하고 식사를 하는 시간을 꼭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에 등록하면 이 자리에서 환영 인사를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육 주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칠 주 때는 새가족 만찬을 통해서 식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유대관계를 하고, 그래서 처음에 교회 오면 낯설 텐데 그 낯선 환경을 이 새가족 팀들이 잘 관리를 하고 또 계속 전화를 하고 또 교육도 하고, 이런 관계가 아무래도 정착률을 높일 수 있었던 그런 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목사님, 그 이제 개인적인 이제 어, 신앙의 여정이 관심이 많은데요. 어, 목사님, 음, 아버님께서도 목회를 하셨고요. 예, 목사님 그 신앙의 성장 과정을 잠깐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목사 아들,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저희가 삼형제인데 형님도 장로고 동생도 장로고 지금 대구에서 병원을 개업해서 두 분이 다 의사로서 장로로 섬기고 있고, 저는 이제 둘째여서 저희 아버님이 저희들을 교육을 시킬 때 앞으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직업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첫째는 의사, 둘째는 약사, 셋째는 목사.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한 가지 직업을 선택을 하면 앞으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우리 형님이 장남이니까 목사가 되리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그렇게 우리가 자라왔는데 형님이 의대를 먼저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괜히 저한테 괜히 부담감이 계속 밀려와가지고 제가 목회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소명을 받게 되어가지고 이제 신학을 하겠다고. 그래서 만약에 그때 신학교를 갔으면 제가 팔일, 팔십일 년도에 아마 신학교에 갔을 텐데, 신학교 원서를 사들고 아버님한테 가니까 아버님이 못 가게 하시는 거예요. 일반 대학을 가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아, 너무 좀 의아스럽고 충격을 받았는데, 그래서 이제 대학을 이제 졸업할 때가 되어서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자기 제자를 삼겠다고 이제 대학원하고 유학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부모님 동의서를 받아오라고 그랬는데 다 찢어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엠디비를 가라고 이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전혀 저는 그때 엠디비가 있는지를 몰랐고, 당연히 목사 되려면 신학교 가야 된다고만 알고 있었지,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더 좋을 텐데 제 아버님 성격상 뭐 그렇게 하실 분이 아니고, 그래서 이제 엠디비에 팔십오 년도에 서울신학대학 신학대학원에 입학을 했고, 이제 삼 년 예, 졸업을 하고, 그 다음에 군복무를 하면서 대구에 있는 와보라 교회를 개척을 해서 오 년 동안 개척을 했습니다. 개척을 하고 나서 오 년을 지냈는데, 어, 주일이 오는 게 겁이 나는 거예요. 설교도 할 거리도 없고, 교회는 잘 성장을 했는데, 아니, 도저히 뭐, 그래서 제가 도망갈 겸 도피할 겸 유학을 생각을 해서, 그래서 미국 이제 탈봇신학교에 가서 유학을 하고, 그때 제 마음이 제일 갈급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장로교회는 교인들을 참 잘 가르쳐서 신앙생활을 잘하고 또 어디든지 장로교회를 잘 찾아가는데, 성결교회는 교육이 좀 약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자꾸 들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기독교 교육학을 미국 가서 공부를 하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제가 교단에서 봉사를 하면서 교육부에서 제가 대의원 나온 이후 계속 교육부에서 제가 봉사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오 년 유학을 마치고 경주 성결교회, 그리고 대구, 부산에 있는 예동교회, 그리고 십이 년 전에 이 북아현교회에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렇게 신학을 하시는데 이제 아버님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 외에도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하는데 이렇게 영향을 주신 분이 누가 계실까요?
어, 저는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 제일 이제 저한테 영향을 주신 분 중에 한 분이 장중열 교수님이라고, 우리, 예, 선교학 교수님, 예, 그분한테 참 많은 영향을 받았고, 또 결혼식 할 때 주례도, 예, 우리 장중열 교수님이 해주셨고, 또 미국 있을 때도, 예, 계속 만나고 교제하고, 예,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목회 방향 또 목회 지도를 계속 해주셨고요.
예, 예. 선교학. 아, 그러시군요.
그리고 이제 평신도로서는 이제 저희 형님하고 동생과 아주 매일, 예, 전화를 합니다. 사실은 목회자이기 때문에 이제 목회자들만 상대해야 되고 또 목회자들과 교감이 더 많을 수밖에 없는데, 저희 형님하고 동생은 평신도 입장에서 평신도의 생각과 마음들을 계속 저한테 전달을 해주고, 한 번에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우리 형님이 참 책을 많이 보고 또 이렇게 성경을 많이 보는 분인데 십일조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야 뭐 당연히 목사 아들이 자랐기 때문에 십일조에 대한 개념이 뭐 그렇게 두렵거나 겁나거나 당연한 것인데, 형님이 이제 돈을 점점 점점 많이 벌잖아요. 의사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십일조 액수가 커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씩 자기가 전혀 그런 생각이 없다가도 갑자기 십일조 하는 게 겁이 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평신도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목회자가 당연히 십일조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목사인 아들이 나도 장로가 되어가지고 당연한 일인데도 사실은 십일조 하는 게 쉽지 않다. 이거를 계속 깨우쳐 주셔서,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우리야 뭐 당연히 성경적인 것을 가르친다고 강조하지만 평신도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게 쉬운 결정이 아니겠다. 그래서 왜 어떻게 그 해야 되는 이유들과 방법들을 자주 이야기하다 보면 성도들을 권면할 때 참 도움이 되고 그런 교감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럼 가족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버님 목사님하고 삼형제이시고요.
예. 예, 저희 삼형제 형님의 그리고 동생 삼형제고요. 이제 저희 가족은 저희 집사람이 이제 약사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하지는 않는데 교회 전적으로 헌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딸이 지금 멕시코 선교사, 어, 사위 피주 목사와 같이 그, 그 손자가 셋, 피던, 피안, 피답.
예.
예, 지금 멕시코에서 선교사로 있고요. 이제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들이 지금 예, 공중보건의로 지금 소아과 전문의로서 지금 울릉도에서 예, 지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의사군요, 그러니까.
예.
예.
특별히 이제 아까 이제 교육과 관련해 가지고 음, 교인 교육에 좀 집중해서 하고 계신다고 얘기하셨는데 혹시 목회 철학이라고 얘기하면은 뭐 이렇게 문장이나 어떤 그 캐치프레이즈 같은 걸 이렇게 말씀하실 만한 것이 있을까요?
예, 저는 이제 예수님을 닮은 제자, 그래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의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제가 목회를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철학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델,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닮아야 되리가 목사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강조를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네 가지 제가 키포인트를 갖고 있는데, 예배, 교육, 봉사, 선교, 예, 이 네 가지를 제가 교회에서 강조를 하고, 또 예산도 할 수만 있으면, 아직까지는 제가 십이 년 동안 노력해왔는데도 예산 분포가 저는 이십오 퍼센트씩 이렇게 균등하게 예산이 쓰여졌으면 좋겠다 싶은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떤 성도들한테도 또 우리 당회에도 또 우리 부교역자들한테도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예배를 위해서 이십오 퍼센트, 교육을 위해서 이십오 퍼센트, 또 봉사를 이웃과 섬김을 위해서 이십오 퍼센트, 선교를 위해서 이십오 퍼센트 쓰겠다. 이렇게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정말 이렇게 좀 어렵고 힘든 성도들이 많이 있는 그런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또 성도들이 정말 열심히 헌신을 잘해주셔서 지금 교회 기초들이 잘 세워져 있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이고요. 제가 이 교회 부임 목사로서 여섯 번째입니다. 사실 역사에 비하면 담임 목사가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은 그런 교회의 좋은 전통이 있는 거죠. 목사님이 부임을 하면 최소한 은퇴하실 때까지 이렇게 소신껏 목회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토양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서 참 감사를 드리고요. 이제 앞으로 저희 교회가 해야 될 일은 이제 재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저희 교회가 이 지은 지가 이제 십칠 년이 되었는데 여기 리모델링을 좀 해야 되고, 이제 우리 주차장 있는 부분 앞에 교육관을 이제 우리가 짓는, 그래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좀 쾌적한 예배 시설을 만드는 그런 계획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 교육, 봉사, 선교를 균등하게, 저희 교회 예산에 비하면 저희 교회가 그래도 그나마 선교를 많이 하는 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열세 가정을 파송하고 있고 또 후원하고 있는 교회들을 이렇게 다 합쳐보면 일 년에 저희들이 연간 한 이억 정도 우리가 선교와 또 작은 교회 지원하고 있는 예산이니까 저희 교회 규모로 보면 적지는 않는데 그나마 그래도 좀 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목사님이 그 우리 북아현교회의 어떤 특성에 대해서, 지리적인 특성이라든지 주민들의 특성에 대해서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주변에 이제 성결교회뿐만이 아니라 장로교회도 있고 감리교회도 있는데 우리 북아현 성결교회만의 어떤 차별성이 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쭉 얘기하신 것들은 이제 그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정리하셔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 저는 사실은 이제 부산의 예동교회에 있을 때 저희 교회 바로 길 하나 건너편에 교육대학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임을 했을 때 목사님이 은퇴를 하시면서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나는 나이가 많아가지고 조금 일찍 은퇴를 하는데 젊은 목사가 왔으니까 그 교육대학의 음. 학생을 전도를 좀 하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삼 년을 계속 쫓아다니면서 학생을 전도를 했는데 한 사람도 전도를 못했습니다. 너무 부담감이 있었고, 그래서 제가 야, 이 교회를 그만둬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던 때인데, 새벽 기도에 여자 자매 두 사람이 새벽 기도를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시월쯤이 됐는데 이 친구들이 그동안 목사님 말씀 듣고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임용고시를 쳐야 되고 이제 교회를 집으로 가야 되니까 이제 교회를 그만 나오겠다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 자매를 붙들고 한 가지 부탁만 할게, 부탁할 것이 있는데 좀 들어주면 좋겠다고. 그게 무슨 부탁이냐. 학생들 백 명만 좀 불러달라. 내가 삼 년 동안 다니면서 전도했는데 한 사람도 내가 전도를 못했는데 당신들이 교대생인지 내가 전혀 몰랐다. 마지막으로 학생 백 명만 불러주고 우리가 전도 집회 한번 하게 해주면 어떻겠냐. 그러니까 그 자매 두 사람이 흔쾌히 응답을 해줬어요. 그래서 전도 집회를 열었는데 백이십 명이 왔어요. 물론 그 자매들도 같이 참여해주고, 나중에 이제 그 자매들이 임용고시가 되고 그 집회에 참여했던 학생들 중에 여섯 명이 교회 출석을 했어요.
그것이 시발이 되어가지고 육백 명까지 우리가 매년 봄하고 가을에 교대생을 위한 전도 집회를 했는데 정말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왔습니다. 그리고 교사들만, 그 교대생 출신들만 스물네 명이 그 예동교회에 출석을 하고 그들이 십일조하고 헌신을 아주 잘한 좋은 결과가 있어서 저도 여기 와서 이제 추계예술대학이 있으니까 이제 그 마음을 품고 왔었던 거죠.
예, 그지.
여기도 그렇게 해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기도 전도해도 안 되고. 그래서 접촉점을 찾기 위해서 씨씨씨 그리고 여기 또 간사 있는 분들 초청을 해가지고 어쨌든 접목 만들려고 애를 썼는데 여태까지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대신에 우리 이제 청년회가 지금 아주 활발하게 지금 출석, 이 코로나 시국인데도 코로나 이전보다도 배가 더 많이 청년들이 모이고 아주 지금 청년들이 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어쨌든 제가 중점 두고 있는 것은 다음 세대가 매우 중요하고, 그래서 중고등부, 또 초등부, 또 영유아 유치부, 그리고 우리 청년들을 키우는 일에 제가 최선을 다하려고. 그래서 우리가 교육과를 좀 빨리 시급하게 지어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고요. 그래서 어 제가 부임을 했을 때 중직자 자녀들이 교회 나오는 자녀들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교회를 다 떠나 있었는데, 예, 중직자들 자녀들도 이제 교회 다 나오고 또 충성하게도 헌신하고 또 잘 섬기고 또 이런 일들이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아이들 자녀들한테 교육시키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예, 내가 직장을 다니게 되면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다 드리는 건데 첫 월급을 더, 더, 드리는 거죠. 근데 우리 청년들이 얼마나 잘 순종을 해가지고 지난 주일날도 어, 우리 청년 하나가 어, 직장을 이제 새롭게 다녀서 월급을 받았는데 그거를 교회에다가 다 내고 이런 운동을 지금 잘 하고 또 잘 따라오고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맨 마지막 문제가 있네요. 북아현교회를 한마디로 정리하신다면 북아현교회는 뭐뭐다.
어, 포엠이다. 그렇게 제가 설명을 합니다.
예.
포는 네 가지, 예, M, 예, M자로 시작하는, 예, 그런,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이 네 가지 예배, 교육, 봉사, 선교, 예, 제가 사역하는 동안에는 우리 교회가 이 네 가지 균등한 그러한 신앙생활 조화를 잘 이루는 그런 교회로 성도들을 세워가고 또 성도들을 양육하는 일에 제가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네 개, 네 개.
그래서 아마 앞으로 북아현교회가 이 지역에 좋은 역할, 그리고 아마 새롭게 변모되어져가는 그런 모습에서 좀 교회가 잘 성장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예.